아무리 비싼 화장품을 써도 피부과를 다녀봐도 끈질기게 붙어있는 기미와 주근깨 때문에 속상하셨나요? 거울 볼 때마다 한숨 쉬는 분들이라면 오늘 이 영상을 꼭 주목해주세요. 이제 더 이상 값비싼 시술이나 화장품에만 의존하지 마세요. 놀랍게도 여러분의 주방에 있을 법한 이것 단 하나를 소주에 섞었더니 피부가 몰라보게 맑아졌다는 놀라운 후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지금부터 딱 삼 분, 삼 분만 집중하시면 누구나 쉽고 안전하게 따라해서 맑고 깨끗한 동안 피부를 되찾는 놀라운 비법 제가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피부 고민을 해결해줄 그 놀라운 비법은 바로 레몬즙입니다. 일. 내 피부를 위한 마법. 레몬즙의 놀라운 효능. 왜 레몬즙일까요? 많은 분들이 레몬즙이 피부에 좋다고 고개를 갸우뚱하실 거예요. 하지만 피부 전문가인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레몬 속에는 우리 피부를 맑고 투명하게 가꿔줄 아주 특별한 효능이 숨어 있답니다. 첫 번째 비결, 칙칙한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해줘요. 피부가 칙칙하고 거칠어 보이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낡은 각질이 피부 표면에 쌓여있기 때문이에요. 레몬즙에는 시트르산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 이게 바로 에이에이치에이 알파하이드록시산의 일종입니다. 시트르산은 피부 자극을 최소화하면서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녹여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치 오래된 때를 벗겨내는 것처럼요. 묵은 각질이 없어지면 피부결이 훨씬 매끄러워지고 피부 속에서 올라오는 새로운 피부가 드러나면서 전체적인 피부톤이 환하고 깨끗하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비결, 거뭇거뭇한 잡티를 옅게 만들어줘요. 기미, 주근깨, 잡티는 자외선이나 노화 등으로 인해 피부 속 멜라닌 색소가 과도하게 생성되어 침착된 것이죠. 레몬즙에 가득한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면서 동시에 멜라닌 색소 생성을 억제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비타민C는 이미 생긴 색소 침착을 옅게 만드는 데 도움을 주고 앞으로 생길 새로운 잡티를 예방하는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어요. 꾸준히 사용하시면 거뭇거뭇한 얼룩덜룩함이 점점 옅어지고 피부가 맑아지는 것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소주와 레몬즙의 황금 레시피. 안전하고 쉬운 사용법 저만 믿고 따라하세요. 자, 이제 레몬즙의 놀라운 효능을 피부에 안전하게 전달하는 핵심 비법. 바로 소주와의 황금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소주는 레몬즙의 좋은 성분들을 피부에 잘 흡수되도록 돕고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도우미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절대 소주만 단독으로 사용하시면 안 돼요. 준비물은 간단해요. 소주는 도수가 낮은 순한 소주가 좋습니다. 신선한 레몬, 깨끗한 용기, 그리고 면봉이나 화장솜만 있으면 됩니다.
황금 비율 기억하세요. 소주와 레몬즙은 딱 일 대일. 깨끗한 용기에 소주와 갓 짜낸 레몬즙을 일 대일 비율로 넣고 잘 섞어주세요. 처음 사용하시거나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소주 이, 레몬즙 일 비율로 소주를 조금 더 넣어 희석해서 시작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비율을 정확히 지키는 게 중요하니 계량컵을 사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사용법 일. 기미 주근깨에 톡톡. 집중관리 부분적으로 사용하기. 섞어둔 혼합액을 면봉에 소량만 묻혀서 기미나 주근깨가 있는 부위에만 톡톡 찍듯이 발라주세요. 얼굴 전체에 문지르지 마시고 고민 부위에만 집중해서 발라야 합니다. 바른 후 오에서 십 분 정도 그대로 두었다가 미지근한 물로 깨끗하게 헹궈내세요. 사용법 이. 피부톤 개선을 위한 얇은 팩 전체적으로 맑아지게. 세안 후 토너로 피부결을 정돈한 다음 희석된 혼합액을 화장솜에 충분히 적셔 얼굴 전체에 얇게 팩처럼 올려둡니다. 눈가나 입술 주위처럼 피부가 얇고 민감한 부위는 피해주세요. 오 분 이내로 짧게 유지한 후 미지근한 물로 깨끗이 씻어내세요. 피부 전문가의 꿀팁. 이것만은 꼭 지켜주세요. 피부 안전이 최우선. 반드시 패치 테스트를 먼저 하세요. 사용 전에는 꼭 귀 뒤나 팔 안쪽 등 눈에 띄지 않는 부위에 아주 소량만 발라 이십사 시간 동안 기다려보세요. 빨갛게 되거나 가렵거나 따끔거리는 등 이상 반응이 있다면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밤에만 사용하세요. 레몬즙은 햇빛에 닿으면 피부를 자극하거나 오히려 색소 침착을 유발할 수 있어요. 반드시 잠자리에 들기 전에 사용하시고 다음날 아침에는 외출 전에 선크림을 필수로 꼼꼼하게 발라주셔야 합니다. 욕심내지 마세요. 일주일에 일에서 이 회가 적당해요. 피부는 쉬는 시간이 필요해요. 처음에는 일주일에 한 번, 피부가 적응하면 두 번 정도로 사용 횟수를 조절하세요. 너무 자주 사용하면 피부 장벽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촉촉한 보습은 필수. 레몬즙은 각질 제거 효과가 있어 피부를 약간 건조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사용 후에는 평소보다 충분한 양의 수분크림이나 보습제를 듬뿍 발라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해주세요. 삼. 꾸준함이 만드는 기적. 실제로 빛나는 피부의 놀라운 변화를 느끼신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소주와 레몬즙을 활용한 이 비법은 비싼 피부과 시술처럼 단숨에 모든 것을 해결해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안전수칙을 지키면서 꾸준히 사용한다면 분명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경험하게 될 맑고 투명한 피부 변화는 꾸준한 관리를 통해 멜라닌 색소 생성이 억제되고 묵은 각질이 제거되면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고민이었던 기미, 주근깨, 잡티가 점차 옅어지는 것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불필요한 각질이 벗겨지고 새로운 피부가 올라오면서 전반적인 피부톤이 훨씬 맑고 밝아 보일 수 있습니다. 마치 피부에 조명을 켠 듯 생기가 돌고 한층 어려 보인다는 칭찬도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피부 표면이 매끄러워지면서 화장도 훨씬 잘 먹고 피부에 손을 댈 때마다 부드러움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방법은 집에서 쉽고 저렴하게 피부톤을 개선하고 기미와 주근깨를 눈에 띄게 옅게 만드는 데는 분명 효과적인 관리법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안전수칙을 꼭 지키면서 꾸준히 사용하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실천하는 것이 아름다운 피부를 만드는 가장 중요한 비결이니까요. 놓치면 후회. 지금 바로 황금빛 시니어 구독하고 피부 미인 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린 소주와 레몬즙을 활용한 기미 주근깨 관리 비법 어떠셨나요? 너무 쉬워서 믿기지 않으실 수도 있지만 분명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더 이상 피부 고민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여러분의 피부도 충분히 다시 맑고 투명하게 빛날 수 있습니다. 저 피부 전문가로서 여러분의 피부가 건강하고 아름다워질 수 있도록 항상 쉽고 정확한 정보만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 영상을 보고 나도 저렇게 맑은 피부 갖고 싶다 는 생각이 드셨다면 망설이지 마세요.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이 귀한 정보가 꼭 필요한 가족, 친구, 이웃들에게도 많이 많이 공유해주세요. 저희 황금빛 시니어 채널은 여러분의 아름답고 건강한 삶을 위해 늘 새로운 정보와 유익한 팁들을 전해드릴 겁니다. 지금 구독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피부를 위한 또 다른 황금빛 비법들을 놓칠 수도 있다는 사실. 늘 건강하고 아름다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